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연산동의 단독주택 또는 통원룸을 건축하실 수 있는 이종주거 나대지를 소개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물건의 특징은 가격입니다. 매도인 사정으로 시세 대비 현저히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종 주거지 서른아홉 평 나대지가 평당 칠백만 원이 안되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현재 사 층으로 건축허가를 받아두었기 때문에 설계대로 빌라를 건축하셔도 되고 단독주택으로 설계 변경하셔서 취향대로 건축을 하셔도 됩니다. 행정구역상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이고 대지면적은 백이십구 제곱미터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